박윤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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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윤국입니다. 포천시장은 기호 일 번 박윤국입니다. 박윤국 후보가 지금 올라옵니다. 박윤국 후보가 지금 이곳에 도착해서 시민 여러분들께 다가서고 있습니다. 포천시장은 하늘이 두 쪽이라도 박윤국입니다. 박윤국 후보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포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윤국입니다.
유월 삼십일일까지 포천시장의 직무수행을 하고 있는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의 후보인 박윤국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윤국! 박윤국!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포천천, 우리는 이것을 하천이라고 그러지만은 앞으로 우리 소흘과 선단 그리고 포천동을 비롯해서 군내면 그리고 신북면을 비롯해서 영평천까지 유유히 흐르는 이런 강을 만들어낸 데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쓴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난 사 년 전에 여러와 같은 성원으로 포천시장에 당선돼서 예과 없이 사 년 동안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벌써 박윤국! 박윤국!
국민의힘 과거의 시장들이 두 사람이나 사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서 더불어민주당에 제가 바로 사 년 동안에 아무 대가 없이 잘 지냈다는 얘기는 오로지 우리 포천 시민과 시를 위해서 헌신 노력했다라는 그런 뜻에서 맞아들였습니다. 지난 사 년 전에 제가 포천시장에 들어설 때는 석탄발전소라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윤, 이번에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수도권 매립지라는 이 선물을 또 받았습니다. 우리 포천 시민이 다 지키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는 전철 칠 호선 유치하는데 우리 십오만 시민 모두가 함께 노력해서 극적인 칠십 년 만에 우리 포천의 전철을 유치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수도권 매립지는 우리 십오만 시민이 걱정을 안 해도 저 혼자 살아도 반드시 이것을 막아내겠습니다. 여러분,
막아냅시다! 박윤국! 박윤국!
저는 과거에 지난 사 년 전 이전에 국민의힘의 시장들이 해왔던 이런 일들을 보면은 우리 시의 치명적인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것을 수습해 나가고 다시 포천이 발전하는데 그 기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민자고속도로가 처음 시작할 때 앞장서서 제가 이 일을 해냈습니다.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내년 십이월 삼십일이면은 수도권에 삼십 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를 완공하게 될 것입니다. 전철 칠 호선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칠 호선뿐만 아니라 복선으로 추진돼서 지티엑스 우리 고속전철을 반드시 유치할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박윤국입니다! 박윤국! 박윤국!
이 고속전철과 전철 칠 호선은 우리 포천시가 발전하는 데 동력이 될 것입니다. 서울읍을, 선단동을, 포천동을, 신북을 거쳐가는 이 유일한 경기 북부의 지하철로 들어오는 철도입니다. 이것이 역세권을, 역세권과 함께 포천시가 동력을 삼아서 인근 시군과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이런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열화 같은 성원으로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당선돼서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을 꼭 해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벌써 멈출 수 없습니다! 박윤국! 박윤국!
전철 칠 호선은 박윤국 포천시장 혼자만이 아니고 우리 십오만 시민이 함께 이뤄낸 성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의 후보인 백영현 후보는 지난 이십 년 동안 해왔던 일을 마치 뒤엎고 이거를 다시 민락동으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석탄발전소 다음으로 포천시를 망가뜨리기 위한 또 하나의 이야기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쓰레기 소각장은 결사적으로 막아야 합니다. 박윤국! 박윤국!
전철 칠 호선은 단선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시민은 단선인지 복선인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이 복선이 아니면 이 지역을 발전할 수 있는 교두보로 삼지 못합니다. 이번에 반드시 내년 삼월에 착공해서 조기에 완성하고 수원산 터널이 완공이 되고 양수발전소가 완공이 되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며느리와 여러분들이 출산 후에 가장 산모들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공공산후조리원을 완공해서 선거가 끝나는 즉시 바로 준공해서 가장 대한민국에서 훌륭한 공공산후조리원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벌써! 박윤국! 박윤국!
우리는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일 년에 이 지역의 국회의원께서 수도권 매립지가 이곳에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허무맹랑한 우리 시민들에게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마치 더불어민주당이 한 것처럼 위장시키는 이런 타락된 선거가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백하게 말씀드립니다.
박윤국! 박윤국! 기호는! 기호는 일 번입니다.
만약에 이 수도권 매립지가 인수위원회에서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마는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에게 이야기도 안 하고 수도권 매립지를 정했다 그러면 이것은 반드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회의원이 있으나 마나 아닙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박윤국!
반드시 이번 통해서 저는 우리 시민들에게 이런 에너지를 이것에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선거가 끝난 이후에 반드시 저 혼자라도 막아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지역위원장이신 이철희 위원장님과 다수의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님들이 이것을 반드시 막아낼 겁니다, 여러분.
벌써 박윤국! 박윤국!
잘못된 국정을 막아내는 것이 국회의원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시정을 막아내는 것이 시의원이고, 잘못된 도정을 막아내는 것이 도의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백히 잘 알고 있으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는 다시 이번 육 일삼, 육 일 지방선거는 더불어민주당의 그리고 국민의당의 정의당의 시장을 뽑는 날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기를 바랍니다.
포천시장은 박윤국입니다. 박윤국! 박윤국!
이번 육 일 지방선거는 저와 함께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정당의 시장이 아닌 바로 시민과 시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일꾼을 뽑는 날입니다, 여러분.
일등 일꾼입니다. 박윤국입니다.
모든 정책적인 현안들 문제는 이미 가정으로 배포된 유인물을 통해서 공약을 했습니다. 그 공약이 아니더라도 우리 시민들을 위한 것이라면 어떤 일이든 간에 반드시 해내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시민 여러분들, 이제 박윤국이는 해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또 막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박윤국! 박윤국!
이번 선거는 더불어민주당이 아닌 국민의힘이 아닌 시민의 당으로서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보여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 포천시가 그동안에 사 년 동안 닦아놓은 전철을 비롯해서 외곽순환 고속도로 그리고 수원 삼 터널을 비롯한 이런 모든 것들과 함께 다시 컴팩트와 연계되는 새로운 포천을 만들어 나가는데 온 힘을 다해서 다 같이 함께 만들어냅시다.
벌써 명품 포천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박윤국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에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전통시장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재래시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마는, 이거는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우리 소상공인들과 우리 주민들이 함께하는 깨끗한 환경 좋은 자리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포천시장이 달라집니다. 전통시장을 최고의 명품시장을 박윤국 시장이 만들어갑니다. 시작합니다.
지난 오랜 세월 동안에 우리 재래시장과 전통시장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마는 이제 우리는 이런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더욱더 진전하고 발전하는 그런 포천시를 만들어놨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 갑시다. 함께 동참합시다. 박윤국입니다.
오늘 우리 더불어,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들을 위해서 함께 고생하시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있는 우리 운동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얼마 안 남은 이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싸워서 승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살아서 오겠습니다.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동지 여러분, 또 오늘 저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운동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박윤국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박윤국 시장 후보의 잠깐 정책 연설을 들어보니 믿을만합니다. 든든합니다. 참신합니다. 정직합니다. 일꾼입니다. 일꾼 중에 일꾼, 상일꾼입니다.
도지사는 김동연입니다. 포천시장은 박윤국입니다. 여러분이 포천의 희망입니다. 함께 갑시다. 사랑합니다. 시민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